제가 지금 짬뽕 지옥의 4단계를 먹어봤는데 이 매운맛이 시도하지 마세요. 이렇게 함부로 따라하면 이렇게 응급실에 가거든요. 매운 거 먹방 하시는 분들은 리스펙 해야 됩니다. 왜냐면 그건 몸이 상하는 거예요. 매운 거 한번 먹으면은 손상을 입거든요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다음날 속이 안 좋고 수면에도 숙면이 안 돼요. 이건. 저는 오늘 하루를 과감히 투자했습니다. 저 이건 처음 먹어보는데 불닭 볶음면 한 5개 섞은 맛이. 단무지가 좀 더 있어야 되겠는데, 아유, 없으면 없는 대로 먹어야지. 여기는 신기하게 메추리알도 있어요. 메추리알. 썩 잘 어울리는 것 같진 않아요. 그리고 이 해산물도 엄청나게 매워요. 이게 사람들이 그냥 호기심에 먹어볼 수 있는데 호기심이 너무 많으면 안 돼요. 그래서 균형을 맞춰야 되거든요. 일단 요새 사람들은 고기를 많이 먹잖아요. 자극적인 거, 짜고 매운 거. 물론 자기가 선택하는 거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있는 그대로 순수하게 짬뽕이면은 그냥 물에 말아가지고 끓이고 그 고유의 맛이 담백하고 <clears throat> 건강에도 좋은 건데 한 번 이런 걸 먹어버린다면 <coughs> 계속 <coughs> 자극적인 <coughs> 찾는 거예요. <coughs> 일단 국물까지는 오바인 것 같고 여기까지 먹겠습니다. 하이성이었습니다.